예창은 사업 자체가 양산을 지원하진 않아요. 우리가 저 5단계까지만 제대로 잘 완성을 하겠다. 시제품 만드는 목적을 분명히 이거는 그냥 예산을 낭비하는 거거든요. 분명히 목적에 맞게 필요한 수량만큼만. 그래서 우리가 시제품을 다시 만들어 보겠다. 그러면 정말 베스트인 거죠. 예창에 선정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업을 어떻게 이제 지속적으로 유지할 것인지, 뭐 초창을 어떻게 갈 것인지, 다른 뭐 투자를 어떻게 받을 것인지, 이 큰 그림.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목표는 당연히 예창이 되는 거죠. 그런데 좀 길게 예창 됐다고 해서 제품 개발했다, 이게 성공을 의미하진 않거든요. 제품은 개발이 됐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팔 건지 좀 큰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게 그런 내용들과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의외로 우리나라 그 스타트업들의 생존율이 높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년이 지나면 한 40, 10곳 중에서 한 4곳 정도가 이제 폐업을 하고, 이제 5년이 지나면 한 3곳 정도가 이제 살아 남아 있어요. 근데 누구나 다 이제 뭐 그 3곳이 되기를 원하지만 또 열심히들 하지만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로 좀 어려움에 많이 봉착을 하죠. 이 미국 쪽 스타트업 관련된 조사인데요. 이거는 실제로 그 스타트업 중에서 폐업을 한 기업을 대상으로 물어본 거예요. 근데 실패한 이유를 이제 가장 많이 대답을 한 게 사실은 마케팅 관련된 분야예요. 그러니까 고객의 니즈와 맞지 않는 제품을 개발했다거나, 시기적으로 좀 안 맞았다거나, 뭐 전략 이쪽이 좀 안 됐다거나. 그러니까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전체 이제 우리는 지금은 이제 제품 하나 개발하는 걸 가지고 얘기하고 있지만, 제품을 개발해서 우리 회사가 이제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 이 전반에 대한 그 큰 그림이 없는 경우가 이런 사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제 기술 창업 쪽이 그게 심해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기술의 제품을 개발을 했어요. 기술적으로는 뭐 세계 최고예요. 근데 소비자의 니즈가 없어요. 제가 예를 들면은 좀 극단적인 예로 개인용 헬리콥터를 개발했어요. 그거 몇 대나 팔 수 있겠어요? 헬기장, 그 옥상에 헬기장 그 착륙할 수 있는 시설 우리나라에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안 맞는다거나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안 맞으면 그 제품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비즈니스 모델 12단계를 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 말씀드리기는 복잡해요. 그래서 한 7단계 정도로 추려봤는데, 처음에 이제 아이디어는 뭐 당연히 다 어떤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아이디어는 있는 거니까, 그럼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내가 이제 어떻게 팔겠다라는 전략 하고는 어떤 계획들을 수립을 하는 거죠. 그리고 1차적으로 이제 시장 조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디자인을 하고 제품 설계를 하고 시제품을 제작하고 그리고 금형, 양산 뭐 이런 단계를 밟아가는 거죠. 이제 일반적으로 예창 단계에서는 저 5번째 시제품 제작 정도까지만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예창은 사업 자체가 양산을 지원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 5단계 저 정도까지만 제대로 잘 완성을 하겠다. 사업 계획을 쓸 때도 너무 거창하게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막 R&D처럼 뭐 연구과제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건 2, 3년짜리 나중에 이제 R&D 과제를 통해서 수행을 하시는 거고, 우리 예창은 내가 시제품을 잘 만들고 직원 1명, 2명을 채용을 해서 사업을 잘 운영할 수 있는 토대를 다지는 그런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보통은 이제 예창 사업계획서를 이제 쓰는 단계에서 보통은 디자인 정도까지는 대부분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제품 제작이 이제 저기 5단계로 가 있는데, 디자인만 가지고도 3D 프린팅을 할 수 있잖아요. 그걸로 시제품 정도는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품의 구조적으로 좀 복잡하다, 약간 뭐 일반 소비자가 아니고 내부의 구조가 복잡하다라고 하면 가능하면은 기구 설계를 가설계라도 좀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파일을 가지고 기구 설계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정도까지. 보통은 이제 예창 사업계를 계획서를 쓸 때는 3단계 아니면은 4단계 그 어간쯤에 대부분 가 계시거든요. 그 정도만 가 계셔도 충분해요. 그리고 아까 이제 질문하신 게 뭐냐면은, 맞아요. 예창을 했는데 이거까지 다 했어요. 여기까지 다 하면은 그럼 예창으로 무슨 사업비를, 그 돈을 외주용비를 더 뭘 쓴다는 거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까 그래서 이제 박동민 이사가 얘기하신 대로 그럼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우리가 시제품을 다시 만들어 보겠다. 그러면 정말 베스트인 거죠. 저희가 이제 기구 설계 단계까지 하면, 내지는 이제 디자인까지 하면 시제품을 개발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제품을 만드는 방법은 뭐 대부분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이 방법은 그냥 뭐 예산에 따라서 우리가 임의로 정하는 것보다는 우리 시제품 만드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돼요. 이 제품을 가지고 우리 제품의 작동 테스트를 할 거냐, 내지는 마케팅 용도로 쓸 것이냐, 내지는 내부 자료로 쓸 것이냐, 뭐 이런 목적 있잖아요. 목적에 따라서 수량과 어떤 방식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막연하게 시제품은 3D 프린팅이 싸니까 3D 프린팅으로 뭐 해보지? 아니면은 뭐 시금형이 가장 양산하고 근접하다고 하니까 금형 파서 해보지 뭐. 이거는 그냥 예산을 낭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목적에 맞게 필요한 수량만큼만. 시제품은 사실 이 사업 전체를 보면은 이 매몰 비용이에요. 나중에 양산하면은 저가로 얼마든지 뽑아낼 수 있는데 그 중간 단계에서 너무 여러 번 만든다거나 과하게 만드는 거는 좀 비용이 좀 아까운 거죠. 그 시제품은 이제 크게 보면은 3D 프린팅, 진공주형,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을 직접 가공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금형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3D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도 이제 3D 프린팅 장비를 보유하고 있기는 한데 저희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왜 안 쓰냐면 자세히 알아보시면은 그 공공기관에서요, 재료비만 받고 공짜로 해주는 데가 많아요. 각 그 지역에 있어요. 그런 데는 거의 재료비만 받고 무상으로 해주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그 정부에서 예산을 지원해서 운영되는 기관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정부가 그분들의 인건비까지 일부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 그 소재비만 우리가 일부 내면 3D 프린팅 정도는 거의 무상으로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작은 제품들 같은 경우에. 근데 큰 제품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3D 프린팅도 이제 한계가 뭐냐면 베드가 이제 얼마나 크냐의 작냐의 문제인데, 좀 뭐 200에서 300짜리는 뭐 다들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200mm, 300mm 정도는. 근데 그 이상의 사이즈들은 잘 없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뭐 두 개를 찍어서 이제 시제품이니까 붙인다거나 뭐 이런 방식을 취하긴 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나머지 방식보다는 제가 이제 진공주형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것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진공주형은 약간 뭐 많이 쓰이진 않는데 특정 상황에서는 조금 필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10개, 15개 요 정도 할 때. 근데 하나 같으면은 그냥 CNC로 가공하거나 3D 프린팅을 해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진공주형의 특징은 뭐냐면은 저 마스터 샘플이라는 거를 일단 먼저 기구 설계가 돼 있는 상태에서 마스터 샘플이라는 거를 만들어요. 마스터 샘플이라는 게 이제 복제할 그 대상이 되는 샘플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리콘 주형, 그 마스터 샘플을 가운데 두고 고정시킨 다음에 그 안에다 실리콘을 채워요. 그러면 이 샘플 주변에 실리콘이 차 있겠죠? 얘가 이제 하루 정도면 굳어요. 얘를 빼낸 다음에 얘를 반을 갈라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빼내요. 그럼 이 자체가 실리콘 금형이 되는 거예요.
그 금형을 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제 뭐 실리콘이나 플라스틱을 여기에 같이 넣어요. 그 플라스틱 원재료하고 경화제랑. 그러면은 얘가 굳은 다음에 다시 벌려서 이걸 빼내는 거죠. 이거를 보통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쓸 수 있어요. 이제 플라스틱 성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플라스틱 성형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 사출 성형 이렇게 많이 말을 해요. 사출 금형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두 개념이 동일한 개념은 아니에요. 그 플라스틱 성형이라는 큰 카테고리에 여러 가지 성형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출 성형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장 많이 활용을 하다 보니까 뭐 이제 플라스틱 그러면 뭐 다 사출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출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 생산 방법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플라스틱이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를, 최근에 환경 문제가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차고 넘쳐요. 이거보다 정밀하고 싸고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대체 소재가 그 비슷한 거라도 있냐고 물어보면 아무도 있다고 대답 못해요. 없어요. 대량 생산하기에 가장 적합하고 가볍고 싼 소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언젠가는 사용을 줄이고 이제 포기해야 되겠지만 지금 당장 이제 뭐 이렇게 줄인다는 건 사실 어려운 문제죠. 이제 플라스틱 성형 종류 중에서 이제 가장 간단한 게 이제 압축 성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압축 성형을 이제 한국에서 플라스틱을 압축 성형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주로 이제 실리콘 제품, 우리가 개발할 때 실리콘 제품 최근에 많이 쓰잖아요. 그 실리콘 제품은 이제 압축 성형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붕어빵 만드는 거랑 이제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소재를 재단을 해서 고체의 소재거든요. 약간 이제 연질의 고체의 소재인데 소재를 재단을 해서 이제 금형 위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올려놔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금형 위판 아래판이 있는데 이렇게 닫히면서 고온으로 성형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압출 성형인데, 압출 성형은 저희 빨대 생각하시면 돼요. 가래떡을 뽑듯이 쭉 길게 뽑습니다. 계속 길게 나와요. 그리고 길게 나오면서 이제 커팅, 커팅. 이거는 플라스틱도 가능하고 금속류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알루미늄 샤시 있잖아요. 그걸 길게 쭉 뽑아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절단해서 이렇게 조립하는 거거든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내지는 이제 PVC 관 이런 거 압출 성형으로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블로우 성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왜냐면은 저희는 이제 사출 성형을 하는 회사인데 블로우 성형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오세요. 왜냐면 이제 그냥 플라스틱 성형 그러면 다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셔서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게 성형 종류별로 다르잖아요. 이거 완전히 업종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로 뭐 교류도 거의 없고 저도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거든요. 근데 블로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우리 페트병 있잖아요. 그 페트병이 주로 이런 방식으로 생산이 되거든요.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병 목이 좁은 제품들 있잖아요. 요런 제품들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근데 사출 성형 제품은 저런 제품을 생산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저기 undercut이라고 하는데 금형으로 사출 성형 금형으로는 뽑아낼 수 없는 형상 구조의 제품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병목이 좁고 두께가 일정한 제품들은 블로우 성형이 적합하다. 그 다음에 진공 성형인데 이거는 우리 일회용 도시락 용기라든지 요거트 용기 이런 거에 주로 사용이 돼요. 이거는 플라스틱을 그 시트 형태, 그 천 원단처럼 이렇게 말려 있어요. 그 원단을 이용해서 생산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저희 회사가 하고 있는 사출 성형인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생산 방식은 거의 다 비슷해요. 플라스틱을 기계에 집어넣어서 녹인 다음에 금형에 투입시키고 다시 냉각시키고 제품을 빼내고, 요 과정들이거든요. 보면 원재료, 이제 저 부분이 제가 이제 실린더 쪽을 형상화한 건데요. 원재료를 집어넣고 원재료를 금형 쪽에 투입을 시킨 다음에, 고압이라는 거는 금형 안에서 이제 열 팽창이 일어나기 때문에 다시 밀리지 않도록 일정 압력을 넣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압력을 다 넣으면은 수지가 다 들어가면 그 금형 안에서 일정 시간 정도 냉각을 시킵니다. 근데 그 냉각 시간이 뭐 길진 않아요. 뭐 3에서 5초 정도, 아니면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냉각을 시키면서 동시에 원재료를 다시 투입을 시키는 거죠. 이런 사이클이 이제 무한 반복이 돼요. 근데 보통 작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20초, 30초마다 이제 한 사이클이 지나가거든요. 그러면 하루 24시간이 86,400초예요. 그러면은 뭐 한 20초다. 그러면은 하루에 한 4,000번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4,000개를 찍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cavity가 4개다. cavity라는 거는 이따 개념 설명드리겠지만 한 금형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의 개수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뭐 4,000번이면 4개면은 16,000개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보다도 이 플라스틱 성형 방식들이 대량 생산에 적합하다.
플라스틱에 대해 그 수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되게 복잡해요. 근데 사실 열 경화성 수지는 저희하고 크게 상관이 없고요. 그 실리콘 재질은 열 경화성 수지예요. 실리콘은. 근데 이제 이쪽 저희 이제 플라스틱 이쪽은 딱 중요한 건 이제 플라스틱 3대장이 있어요. PE 계열이 있고요. PP, ABS, PC 그 정도가 가장 많이 써요. 그 4대장 하면 뭐 PE까지 좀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 정도 범위에 우리 소비재에 쓰는 것들은 대부분 요 네 가지 중에 대부분 다 들어있다. 이게 이제 PC 같은 경우는 사실 산업재에도 많이 쓰긴 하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금속류를 제외한 플라스틱류들. 그리고 식품 용기는 PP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식품 용기가 아닌 일반 외장재, 수공정이 들어가는 그런 것들은 ABS를 많이 활용을 하죠. 근데 가격은 사실 나중에 시제품을 만들면 좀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면은, 사실 플라스틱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사출 금형 특성상 그 세팅을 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투입이 돼요. 그 생산을 준비하는 시간들. 그래서 좀 대량 생산을 안 할 경우에는 약간 가격이 좀 올라갈 수 있다. 그 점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출 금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파란색 그 라인 있잖아요. 그 안쪽에 들어있는 게 이제 코어라고 하는 거예요. 금형에서 코어라고 하는 거고, 그 파란색 라인과 빨간색 사이부 이쪽이 이제 몰드 베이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품 형성에 들어가 있는 거는 저 파란색 라인 안쪽 그쪽이 이제 제품 형상에 들어가 있는 거고, 저 코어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걔를 감싸고 있는 그 작동시키는 아이를 몰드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요 부분이 이제 코어예요. 여기가 코어고 얘를 감싸고 있는 요게 이제 몰드 베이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금형이 이렇게 이쪽은 고정돼 있고 이 한쪽이 좌우로 작동하면서 한 사이클이 일어나는 방식이 이제 사출 성형이에요. 그리고 이 선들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물이나 기름을 집어넣어서 금형 온도를 유지를 시켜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저 반대편도 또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고 계속 그 온도 유지를 하는 거예요. 이쪽 상측도 마찬가지. 어쩔 때는 온도를 올릴 때도 있고요. 어쩔 때는 내릴 때도 있고, 그건 제품에 따라서 구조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게 이제 사출기에 실제로 달려있는 이제 금형인데, 요 부분이 이제 반 갈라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고정측 내지는 상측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쪽은 작동측, 이렇게 벌어지는 작동측, 하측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보통 사출을 하면 이쪽에서 이제 재료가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금형 안으로 들어오면 제품은 이 하측, 작동측이 움직일 때 제품은 저쪽으로 따라가야 돼요. 왜냐면 저쪽에 제품을 빼내는 ejector pin이, 그 취출 핀이 저쪽에 달려 있거든요. 만약에 이쪽에 붙어 있으면 이게 대형 사고입니다. 뺄 방법이 없어서 사람이 손으로 이거 막 금형 열고 빼야 돼요. 그래서 제품을 항상 절로 이제 붙이게 된다. 근데 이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절로 이동하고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ejector pin이라는 게 있어요. 제품을 취출하는 그 핀 자국이 나요. 항상 사출 성형은. 나중에 제품을 개발할 때도 그 뭐 금형 업체랑 협의할 때 이제 시금형을 하신다라고 하면 게이트 위치랑 ejector pin 위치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제품의 외관면에 노출되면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그 부분들을 확실히 서로 이제 소통을 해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뭐 예비창업 패키지에서 이제 한다고 하면 가장 이제 멀리 가면은 이제 시금형까지는 가거든요. 그러니까 예창의 지원 사업까지는 그 시금형까지는 지원을 해요. 근데 시금형을 이제 뭐 QDM이라고도 많이 해요. QDM은 뭐냐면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금형에 몰드 베이스를 제작하지 않고 저 코어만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걸 시금형이라고 하거든요. 그 몰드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회사에 있는 자산을 활용을 하는 거죠. 패밀리 금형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양산할 때 이제 소량을 할 때 주로 QDM보다는 패밀리 금형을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제 패밀리 금형의 이제 장점 뭐냐면은 저 안에 지금 각각 4개가 다른 형상이, 그 제일 왼쪽 사진 보시면 4개가 다른 형상이 들어가 있잖아요. 한 금형에다가 4가지 제품을 같이 집어 넣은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는 이제 금형 4벌을 각기 제작을 해야 되는데 한 금형에다 4개를 집어넣어서 금형비를 절감할 수 있는 거죠. 장점은 일단 한 금형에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관리가 편하죠. 그리고 QDM 같은 경우에는 몰드 베이스가 본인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코어만 따로 이제 분리해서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패밀리는 양산금형의 일종 형태예요. 그러니까 관리 측면에서 훨씬 수월하고 뭐 대량으로 생산할 것이 아니라면 양산금형도 저렇게 패밀리로 제작을 하면 좋죠. 단 이제 전제 조건이 있는데 4가지 제품이 적어도 중량 정도는 좀 유사한 게 좋아요. 왜냐면 한 군데에서 수지가 나가서 네 군데로 같이 동시에 뻗어나가기 때문에 너무 밸런스 차이가 나면은 양산 품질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게이트는 이제 사출기에서 그 수지가 금형으로 들어가다 금형과 만나는 딱 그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보면은 플라스틱 제품들 이제 관심 있게 보면 여러분이 아마 게이트 찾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제품들은 자세히 보면 게이트가 노출돼 있거든요.
그래서 게이트는 제품 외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그 금형 제작하기 전에 어디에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자국이 생겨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국이 생겨요. 근데 이거는 제품의 내측이니까 관계가 없잖아요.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내외측이 다 보이는 제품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이거 협의가 돼야 되겠죠. 이게 바꾸기 힘들어요. 한번 해놓으면 ejector pin 바꾸는 거는 괜찮은데 게이트 바꾸는 거는 정말 대공사거든요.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제일 중요한 거는 기구 설계할 때 기구 설계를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디자인하고 기구 설계를 잘하면 양산에는 되게 순조롭게 갈 수 있어요. 기구 설계가 정말 중요해요. 기구 설계 엔지니어는 디자인도 좀 알아야 되고 양산 단계도 자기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양쪽을 잘 연결하는 그 중간 프로젝트 매니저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기구 쪽에서.
아마 그 번호를 가지고 아니 오늘 시간 오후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메일로
그러니까 기구 설계를 정말 잘해야 나중에 양산 가서도 고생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복잡하게 하면 비용이 올라가는 거고, 그 디자이너의 의도나 이 제품의 성능을 살리지 못하도록 설계하면 그 자체가 또 문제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래서 기구 설계가 상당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연락처.
그러니까 QDM 하면, 시금형 하면 무조건 코어가 알루미늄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편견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알루미늄을 선택할 수도 있고 스틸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QDM은 아까 말씀드린 식 코어만 있는 건데 베이스가 없고 코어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알루미늄 코어를 사용해도 되고 스틸 코어를 사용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품에 따라서 좀 다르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은 사출 성형 온도가 높은 제품들은 스틸 코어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 성형 온도가 한 차이가 나요. 그 온도 차이 갭 때문에 팽창해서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PC라고 하면 QDM을 하더라도 스틸로 하는 게 좋고, 알루미늄 PP나 ABS 이쪽은 어느 정도는 알루미늄으로도 가능은 하다. 근데 지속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